아, 녹화 버튼 눌렀고요. 넘어가겠죠, 이제. 자, 넘어가라. 넘어가라. 야. 으. 안 넘어가네요. <laughs> 아, 넘어갔습니다. 아, 여기, 여기 계시네요. 네. 도미니언 챔피언 공략. 오늘은 뽀삐, 그 육 학년님의 뽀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판에, 어, 정말 말이 안 되는 플레이로 정말 압도적으로 이겼거든요. 예, 물론, 예, 예, 뭐 다, 예.
저 너무 슈퍼 플레이를 많이 하셔갖고 제가 뭐라고 할 얘기가 없었어요.
그렇죠. 저도 할 말이 없었어요. 그냥 감탄만 하다가 끝났는데, 어, 또, 그, 다른 또 아군 플레이어들이 되게 잘한 면도 있긴 있었는데요. 어, 한번, 이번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어, 파랑팀이 전체적으로 몸이 약해서 힘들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람머스의 존재는 무시 못하죠.
어, 람머스가,
그리고 람머스가 이제 많이 가는 기동력의 장화 스타트를 하는 대신에 방템을 둘렀거든요. 어쨌거나.
어, 이제 닌자 신발을 샀어요. 어,
저러면은 또 람머스의 탱킹이 또 한 번 달라지기 때문에.
아, 저, 저러고 리븐 물면 리븐이 답이 없거든요. 이제 올라가겠죠? 아, 베이가가 bottom으로 내려가네요. 네, 그리고 우리 육 학년 선수의 뽀삐는 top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베이가가 일단 부활이 없는 건 조금 불안하네요.
그러네요. 어, 유체화와 점멸. 아마 그렇게 많이 하, 유, 플레이하신 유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봅시다. 또 상대팀에도 이렇게 좀 밸런스가 된 것 같네요. 이렇게 자주 하는 분들이랑 또 이렇게 신입으로 오신 분들이랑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람머스가 깊게 들어가 봅니다.
네, 이거 진영이 좀 안 좋아요.
어, 이거, 아, 이러면, 이러면 너무 안 좋죠. 아, 소라카가 먼저 물렸어요. 어, 근데 피오라.
저게 레오나가 굉장히 좋아하는 진영이거든요. 다 같이 물었을 때 <clears throat> 어 근데 그 와중에 지금
그렇습니다. 어, 어, 지금, 네, 레오나의 스킬을 점멸로 화려하게 피하고 피즈를 잡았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어, 저, 람머스 죽을 뻔한 거를 살짝 시간을 벌었고, 오, 이 싸움을 이기나요?
자, 지금도 무빙에서 스턴 넣고 지금 난리 났죠 지금.
네. 아, 지금 뽀삐를 노리죠. 노리는데,
뽀삐가
어, 자, 각, 오, 역전.
아,
굉장합니다.
지금 저 장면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소라카가 포커싱을 벗어났어요. 포커싱을 벗어나고 람, 그 뽀삐를 물었는데 뽀삐가 소라카 힐 받고 살았거든요.
아, 네. 아, 역시 소라카를 먼저 물어야 되는데, 네.
그렇죠. 소나나 소라카나 이제 먼저 좀 노려줘야 되는 면이 없지 않은데 bottom이 좀 불리하네요.
네, bottom이 시원하게, 시원하게 밀렸습니다. 베이가가 마오카이한테,
자, 그리고 방금 장면도 천공의 검 맞을 건데 이제 스킬 넣어서 피하셨죠.
아, 굉장하네요. 이 베이가가 사건의 지평선을 하든 말든 이제 마오카이는 그 지하로 공격을 들어오기 때문에 대쉬를 지하로 하잖아요.
아,
땅굴 파가지고.
그렇죠. 타겟팅이 없어지는 판정이라서.
네. <laughs> 네. 이거 뭐 베이가 입장에서는 답이 없네요.
자, top에서 지금 소라카가.
소라카가, 소라카가 네, 결국 들어가죠? 어, 근데 피즈를 잡고 갈 것 같은데요? 굉장합니다. 아, 지금 뽀삐가 일단은 육 렙이 돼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어, 자, 노려보죠? 아, 자, 잭스 데미지 상쇄하고요. 근데 리븐이 전멸로 힐을 먹었습니다. 이러면 힘들죠.
자, 그래도 마침 피오라가 커버를 왔기 때문에.
아, 근데 리븐이 저거 검을 휘두르거든요?
자, 근데 이거,
연속kill 차단. 부활 쓰고 올라갑니다. 템, 그 아이템 순서는 똑같네요. 어, 비슷하게 가고 계시고, 마법 관통력, 어, 그 룬, 룬마 세팅도 똑같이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죠. 근데 아까하고 차이점은 아까는 그 쌍둥이 그림자 먼저 가셨는데 이번에는 횃불 먼저 가실 것 같다는 거.
네. 아, 아, 그러네요. 아, 그랬었군요. 맞아요.
이 차이점은 이제 사, 아까는 상대방을 물어야 되는 조합이어서 그랬다면 이번엔 상대가 들어오는 조합이기 때문에 횃불을 먼저 가는 모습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 이러면, 잠깐만요. 자, 저 보라팀이 난전 전략을 지금 채택했어요. 미드를 이제 찔러보자. 중립은 될 것 같고요. 중립 이후에 싸움이 어떻게 될지 지금
좋은 선택이죠. 지금 bottom 라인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난전을 걸어버리면은 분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립은 도망가고요. 어, 일단 top을 일단 람머스가 지키고 있어서 그렇게까지 힘들어 보이지 않는데, 아, 다시 미드를 노리네요. 어, 지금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대단합니다. 네, 끝까지 물고 늘어지네요. 피즈가
아까도 보셨듯이 뽀삐가 이제 생각지 못한 변수가 있는 캐릭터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소라카가, 어, 근데 소라카가 아직, 네, 그렇습니다.
스턴 지금 뽀삐가 지켰죠 지금. 그리고 소라카가 지속딜.
아, 지금 피즈가 리치벤이 안 나와서 좀 딜이 약간 약한 모습이 보이네요. 아, 지금 람머스가 내려올 게 아니었는데 이러면 top이 비죠.
아, 운영이 약간 아쉽네요.
어쩔 수가 없었던 것도 있죠.
네. 자, 다시 한번 뽀삐의 시각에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서 체력을 채우고, 그러네요. 아, 네.
역시나 랜턴이죠.
아, 토치.
아, 그렇죠. 토치죠.
네, 토치. 횃불, 횃불과, 네, 횃불과 랜턴은, 뭐, 어, 밝힌다는 면에서는 참 비슷한 면이 있지만, 네, 또 밝히는 게 또, 그, 어두운 걸 밝히는 거랑,
감사합니다. 뭐 랜턴은 케이스 안에 들어있고 토, 토치는 케이스 밖에 나와있죠.
네, 어, 자, 피오라 잘 들어갔어요.
횃불이니까요.
그리고 잭스를, 자, 레오나한테 공 걸어놓고 잭스 때립니다.
근데 이건 레오나의 지속딜이 관건이죠.
그리고, 아, 근데 아쉬운 게 타워 어그로가 피오라한테 가가지고, 어, 근데 뽀삐가 지금 mana가 부족, 어, 근데 피즈를, 아, 저, 아, 그냥, 완전 정말 개판이네요. <laughs> 네.
야, 그래도 지금 전투가 엄청 괜찮았죠.
네. 그렇습니다.
레오나가 끈질기게 붙어서 어떻게든 마크 해보려고 붙은 건데 그거를 떨쳐내면서 지금
네, 그냥, 그냥 피즈를 그냥 때려버렸어요.
레오나도 이제 쿨다운 감소의 중요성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신발도 적어 올려준 모습이네요.
아, 이거는 너무 깊게 들어갔죠? 피즈가 너무.
이러면 소라카도 같이 죽는데 피오라가
네. 아, 너무, 네. 지금 전판에 이제 너무 좋은 모습만 보여주시니까 좀 인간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시네요. 네, 또 사, 네.
지금 리븐이 은근히 저 침묵에 약하거든요.
아, 또, 그렇죠.
스킬 딜을 같이 섞어가면서 넣어야 되는 챔피언인데 침묵을 <laughs> 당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이제 바보가 되죠. 그죠?
그렇죠. 아, 근데, 어, 블루팀은 밖에서 싸워줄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음, 간을 좀 보네요. 지금, 토치가 나왔습니다. 얼음불꽃 횃불이.
자, 지금 소라카, 소라카 살렸죠 지금?
이야, 좋아요. 이게 참 소라카도 요즘에 그 협곡에서 사실 잘 안 보이는데, 도미니언에서만 오면은 소라카가 슈퍼 플레이가 많이 나와요. 자, 횃불을 잭스한테 썼습니다. 잭스를 내가 어떻게든 잡아내겠다. 자, 벽공각 잘, 잘 나왔고요. 야, 저는 저걸 참 못하겠던데.
지금 진짜 경험에서 나오는 플레이들인데 귀신같이 각을 보고
네. 와, 저 각을, 각을 대체, 네, 플레이를 많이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좀 기하학을 공부해야 되는 건지.
글쎄요.
네.
아마
어, 아마 그 육 학년이시니까 또 수학 올림피아드 이런 데서 좋은 성적을 내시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뭐라 할 말이 없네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피즈 들어가죠? 근데
아, 방금 지금 서로 이동하는 거 차이로 계산해서 지금 스턴을 거꾸로 넣었죠.
네. 어,
지금 피즈 달려들 거 예상한 거거든요.
네, 피즈, 피즈의 시나리오를 그냥 뒤집어 버리네요. 어, 뒤집는 플레이. 아, 그리고 이, 정말 이상한 게, 이 뽀삐 그 육 학년 선수가 주, 그, 경험치 룬을 쓰는 게 아닌가. 계속 레벨이 앞서거든요. 아까도 저, 아까 그 피즈가 구 렙이었어요. 어, 이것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그냥 킬하고 어시스트를 많이 먹어서 레벨 차가 난 건지.
그렇겠죠 아마.
아, 굉장합니다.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킬 데스 어시스트 자체 차이가 마-, 좀 많이 나죠. 양 팀에.
아, 이미 차이가 좀 나네요.
데스, 데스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네. 그러네요. 에, 상-, 보라팀은 이제 잭스한테 킬이 몰린 형국이고, 여기서 피즈 빠져야죠. 여기서,
그러니까 육 학년님의 템트리가 기본적으로는 이제 어둠 불꽃 횃불, 토치에 뭐 쌍두의 그림자, 그리고 광휘의 검 이후 이어지는 이제 리치베인 정도인데, 상대방에 따라서 상대방이 좀 kiting이 좀 강력한 조합이다 싶으면은 쌍두의 그림자를 먼저 올려주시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은 순간적으로 딜에 좀 더 힘을 주셔서 이제 광휘의 검 먼저.
아, 또 그렇게. 그러네요. 아, 피오라가 잡히면서 사백 원을 줬네요. 이러면 잭스가 미친듯이 크고 있는데,
근데 소라카 힐까지 지금 전멸빵.
좋아요. 베이가 도망가고, 도망가야죠. 어, 어떤 피즈, 또 이제 피즈를 많이 플레이 하신 분의 템트리이기 때문에 많이 참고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아, 근데 피즈가 지금 물고기라 그런지 떡밥을 물었어요 지금.
이 회, 그렇죠.
자, 지금도 아, 그때 살짝 이동거리가 안 돼서 스턴까지는 안 된 모습.
네, 이게 피즈가 또 이 본능을 또 주체할 수가 없거든요. 좀 위치를 보면, 야, 잭스가, 네,
자, 지금도 스턴. 자, 사-, 빠지는 것 같으면서 그 부시 이용해서 시야 살짝 꺼진 사이에 살짝 앞으로 이동해서 스턴 또 예술적으로 넣으셨죠.
그렇습니다. 포인트는 지금 비슷해요. 그리고 자, 리븐 한 대 때려주고, 여기 와서 한 번 더 때려주고, 어, 근데 이거 잡힐 것 같죠? 어, 근데
지금 궁을 레온한테 걸고서 지금
궁이 레오나한테 갔네요?
스킬 한 번 더 돌면 죽거든요?
네, 저 리븐이 못 들어가네요.
리븐,
아, 지금, 시, 아, 지금 피를 먹어서, 피를 먹었는데? 이거를 이기나요?
저것도 리븐 장담 못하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죠, 저거.
와, 저, 아, 저는 저렇게 피가 없으면은 쉽게 안 달려들 것 같은데? 아, 근데, 어, 잡고 죽었어요. 그래도 리븐이 반사신경이 약간 있어가지고, 그 스턴이 들어가기 직전에 먼저 스턴을 걸었어요. Bottom은 그 평화를 사랑하는 소라카가 그냥, 네, 싹 먹어버렸네요. 들어가고, 아, 베이가를 지켜줄 수가 없죠.
제 소라카도 좀 위험하거든요?
여기서 소라카, 아, 자, 밖으로 나왔고, 여기서 뽀삐가 오죠? 자, 뽀삐 와요.
자, 침착하게 이동하면서 끝까지 쫓아가죠.
네, 침착하게, 아, 아, 다, 아, 아쉽게 벽공각은 나지 않았습니다만 잡아냈고,
더군다나 렌, 그 토치 맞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쵸. 활활 타고 있었거든요.
자, 람머스한테 top에서 지금 먼저 딜이 꽂히고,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올라갑니다. 자, 뽀삐가 올라갔을 때 상황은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이네요. 하지만 잭스를, 자, 근데 잭스가 아까 사백 원도 먹었고 지금 너무 잘 컸어요.
그리고 잭스가 이게 궁극기가 좀 있으면 꺼지는 시간이라서,
네, 아, 이제 잭스한테 안 됩니다.
아, 그렇네요. 지금 몰락한 왕의 검까지 떠버렸기 때문에,
아, 이거 잭스, 잭스를 못 막는데요, 이러면. 예, 또 이러다가 또 저 방송이 이상해질 수가 있거든요. 자, 뽀삐 힘내야 돼요. 아, top은, 풍차는 이제 보라팀으로 넘어갔고,
그 뽀삐 대 잭스 싸움은 뽀삐가 좀 불리한 게, 뽀삐의 Q skill이 이제 아무래도 평타 기반이기 때문에 잭스 이제 봉 돌리기에 씨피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잭스가 피가 없어요? 어, 잭스 잡혔어요.
자, 이런 모르죠. 순간 녹았기 때문에 하나, 둘.
네. 아, 이 퍼플팀의 밥줄이 잭스였는데, 사라졌어요. 네, 피즈가 갈 길이 없죠? 더블 킬.
자, 근데 블루팀도 빨리 움직여야 돼요. 지금 bottom 롤이거든요.
네, bottom 노립니다. 노립니다. 자, 소라카가, 아이고, 잡혔어요. 여기서 뽀삐의 선택. 과연 뽀삐는 무엇을 할 것인가?
퇴로 차단이죠.
아, 네, 힐양을, 힐을 먹고 뒤로 갑니다. 이러면, 네. 네, 실질적으로 뽀삐가 한 건 없습니다만.
어, 밑에 먹으러 가네요. 마오카이가 일단은 수비하러 옵니다. 자, 미드, 미드에서 엄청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싸움 별로 좋지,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잡혔고. 와, 마오카이가 굉장히 세네요. 마오카이한테 궁을 쓰고, 리브는
야, 지금 힐 받고 또
다시 들어가죠. 와, 이거 몰이가 장난 아니네요.
죽을 거였거든요, 저거.
<laughs> 네. 이거는 뭔가요, 마오카이. 지하를 무시하는 공격. 야, 이게 말씀하셨던 그거네요. 뽀삐가 소라카와 만났을 때
그렇죠. 뽀삐 자체가 이제 패시브 때문에
말이 안 되는 시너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소라카, 자, 자, 뽀삐한테 힐 주고요.
저런 식으로 힐이 들어갔을 때 엄청나게 잘 버티는데,
아, 근데 힐이 한 번 더 돌아야 되는데, 더 돌아야 되는데, 자, 미니언 왔어요. 미니언 와서, 자, 점령, 점령, 점령. 점령 됐고, 자, 저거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 어, top은,
자, 근데 피오라라서
어, 피오라라서 잡네요.
이득 좀 봤죠.
어, 근데 bottom이, 아, 지킬 수가 없어요. 부활이 없어요. 야, 이거, 어, 재밌네요. 상당히 팽팽한 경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뽀삐가 얼어붙은 건틀렛을 갔네요.
아, 그렇네요, 지금.
네, 아까는 보지 못한 템트리.
그리고 증폭어서 두 개는 아마 쌍둥이 그림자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그, 그렇습니다. 증폭의 고서 두 개.
저 얼어붙은 건틀렛의 의미도 어찌 보면 슬로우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뽀삐, 오늘도 열심히 달립니다.
짧은 다리로 지금.
네, 이거 뭐 달려라 한이 찍는 수준이에요.
아, 근데 지금 스턴.
달려라, 달려라, 뽀삐. 아, 근데, 아, 잭스한테 궁을, 오, 오!
야, 지금
전멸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자, 사건의 지평선. 벽공각 잘 나왔고, 자, 람머스가 도발을 하죠.
자, 스턴도 지금.
그럼 옆에서 망치로. 리브는 도망가야죠. 하지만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도발이. 아, 근데 도발이 약간 늦었네요. 아, 근데 bottom이 또 위험하네요.
아, 피오라 궁 쓰다가 죽었어요.
자, 람머스가 튼튼하네요, 지금.
아, 지금 람머스는 좋았는데. 자, 여기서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지금 팀, 팀 운영적인 차원에서 좀 많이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뽀삐가 갔습니다. 쌍둥이 그림자를 갔어요. 자, 잡겠다. 지금 속도 느리게 했죠.
저 슬로우 걸어놓고 랜턴까지.
여기서.
아, 근데 지금
야, 저 드론, 야, 저 마오카이가
센스였죠, 저것도.
저거를 밀어내네요. 하지만 잡혔습니다.
방금 장면은 이제 레오나 천공의 검 밀어내는 거와 같은 메커니즘이죠.
네.
달려들어서 이제 밀쳐내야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그거를 갖다가 밀어내면서.
네. 와, 이거 무슨 뭐 챌린저들 경기도 아니고, 바, 이, 타이밍이 예술입니다.
자, 또 스턴.
여기서 잭스 밀어내고, 아, 근데, 이거 조심해야죠. <laughs> 그렇죠, 조심해야죠.
자, 궁극기 걸었거든요, 지금.
자, 궁 잘 걸었어요. 궁 잘 걸었고, 자, 힐 잘 들어왔어요. 힐 잘 들어오고, 이거, 자, 피즈 일단 잡았습니다. 피즈 일단 잡았는데, 잭스를 못 잡으면 안 되거든요. 잭스는 잡혔네요. 자, 그리고 여, 여기 이제, 이제 소라카가 정리를 하겠죠.
그렇죠, 지금.
소라카가 세요. 지금 레오나가 덤빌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일단 라일라이의 수종홀이기 때문에 못 도망가죠, 저거.
네. 네, 조금, 네, 정말 메테오가 계속 떨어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잡고 죽었어요. top은, 아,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top하고 bottom에서, 아, 근데 bottom이 졌네요. 그 뽀삐가 bottom으로 내려가고, 자, top은 무난하게 먹는 걸로.
top 교환, top하고 bottom 교환되면 이제 어쨌거나 손해긴 한데,
리븐이, 리븐이 세, 세네요. 그 와중에 잘 컸네요. 하지만 피오라와 함께 잡았습니다. 자, 우여, 네, 우여, 네, 어, 정말, 와, 플레이 수준이 차원이 다릅니다, 이거는.
자, 정말 수준 높은 일기토네요, <laughs> 지금 진짜. 자, 포지션 잡는 거 하면 순간순간 컨트롤에 지금 다 bottom 찔러주는 선택까지 정말 운영도 밀리지 않거든요.
네. 아이, 아, 저는 진짜 그 뽀삐가, 아, 요거 잠깐 보고요. 야, 요거는 좀 무리했네요. 뽀삐가 대쉬를 하는데, 그거 마오카이가 그거 밀어내는 마오카이는 전 처음 봤어요.
아, 근데 bottom이 또, 아, 이게 뭔가 잘 이런, 잘 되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한쪽에서 펑크가 나요. 어, 피즈를 발견했습니다. 뽀삐가 잡으러 가죠. 에, 날렵하게 피하고, 자, 피즈가 잘 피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못 피하죠, 이젠.
야, 근데 한 대, 와, 이거 한 대 맞으면, 아, 저 궁이 안 들어, 아, 저, <laughs> 저걸 궁을 맞아줬네요.
어금니 끝에 걸렸죠.
그렇습니다. 아, 뽀삐, 뽀삐, 자, 잡을, 자, 서로, 어, 잡, 잡을 수, 아, 잡았어요.
자, 이걸 람머스 템 선택이 대박이었죠. 어쨌건 간에 지금 란두인의 예언까지 올라가면서,
야, 아이템이 굉장하네요. 어, 근데, <laughs> 베이가 피 사라지는 게, 어, 근데 이겼어요, 이것도. 사건의 지평선을 제대로 꽂으면서 잡았습니다. 그냥, 저, 카메라를요, 그냥 아무데나 갖다 놔도 화면이 예술입니다, 진짜.
자, 소라카 힐 들어가면서 또,
람머스 살았어요. 자, 뽀삐가 이제 폭풍방패를 먹었거든요. 이러면 망치가 이제 그 토르의 천, 천둥망치가 되거든요, 이제.
그렇죠. 지금 저 공허의 지팡이까지 나오면은 공허, 공허로 보내버리거든요.
네, 자, 토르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아, 근데 이거 사람이 많아서. 어, 여기서 피즈! 아, 자, 숨었네요. 숨었는데, 자, 여기서, 여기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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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지는 못할 것 같고요.
데미지, 데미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게 저 부분이에요. 레오나가 저렇게 대상 하나를 물고 늘어지기 시작하면 정말 답이 없을 정도로 붙잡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저 피오라 살아가야죠. 여기서 지금 bottom 다 버렸어요. 그냥 top으로 다 올라옵니다, 지금.
자, 승부수죠.
마오카이랑 베이가까지. 네, top에서, top에서 나라를 건국하겠다 지금 양팀이 다 올라오고 있는데,
자, 우글렛 한번. 아, 우글렛을 못 썼네요.
아, 못 썼네요. 아, 또 요렇게 싸움이 끝나는. 뽀삐 와요. 뽀삐 와요. 뽀삐 왔어요. 근데 뽀삐가 궁이 지금 없는데요. 뽀삐 궁이 없어요. 궁이 없는데, 와, 지금 마오카이 한 대 때리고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제가 누가 먼저 보내는 싸움인데,
예, 그리고 마오카이 한 대 더 때리는데 우글렛.
와, 지금
와, 지금,
오늘 저녁 바쁘시겠네요.
네. 야, 정말 이분들은 정체가 뭔가요? 포인트가요, 지금 굉장히, 어, 팽팽합니다. 지금 이제 블루팀이 마지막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 찬스인데, 마지막 찬스.
한 끗 차이죠, 진짜. 글자 그대로.
네, 한 끗 차이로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 누구 하나 끊기는 순간
끝나요. 자, 립은 이거 조심해야 돼요. 싹 빠지죠. 여기서 켰어요. 켰습니다.
람머스가 달리는데 지금 아, 역부족이었네요.
걸렸어요. 아, 근데 bottom이, 자, 이러면 top에서 정말 큰 이득을 가져가야 돼요. 여기서 소라카와 함께. 그래서 피오라가, 피오라가, 어, 피오라 피 차는 거, 오, 장난 아닙니다. 소라카가 힐해줬고요. 여기서, 여기서, 자, 부활 쓰고 왔어요. 자, 립은 부활 쓰고 왔고, 자, 소라카 우골레 켰습니다.
자, 소라카가 얼마나 사느냐거든요, 이건?
잘 켰어요. 잘 키고, 여기서, 아, 뽀삐가 결국은 죽네요. 아, 여기서 마지막으로 선택을 했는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근데 top이, top이 중립이 될 것 같아요.
미니언이 미니언이
야, 여기서, 미-, 자, 또 이것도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laughs> 자, top이 중립이 돼요. 이러면은,
레오나가 또 주둔 안 들고 있거든요?
자, 라, 자, 달립니다. 람머스. 그게 마지막 기회일 것 같았는데, 아무튼 기회가 한 번 더 왔어요. 진짜 마지막 기회. 그런데, 아, 이거 베이가가 버티기 힘들어 보입니다. 아, 람머스 뒤쪽으로 빠져주네요. 힐 먹고, 자, 이거는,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죠. 들어가야죠. 어쩔 수가 없죠.
저 뭐가 되든
아, 잡혔어요. 아, 뽀삐가 궁이 없어서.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마무리 졌어도 지금 이거는
야, 근데 이거는, 네, 이거는 뭐 누가 못해서 졌다 이런 게 아니라 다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피오라고 뽀삐 킬만 봐도 이십일 킬, 이십삼 킬이거든요.
아, 지금 답이 없습니다. 아, 근데 잭스가 너무 잘 컸어요. 아, 이십삼 킬이나 <laughs> 잭스.
bottom 라인이 좀 흔들린 게 패배 요인이지 않나.
네. 아, 아, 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정말, 희대, 정말, 하, 한순간 한순간이 명장면인 그런 경기가,
아, 픽도 안 겹치고 이거 교차라고 속여도 모르는 <laughs> 그런 경기죠, 지금.
네, 아, 이거 그냥 뭐, 아이디 가리고 뭐, 프로들 경기라고 해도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지금 또 한 가지 찍어보셔야 되는 게 소라카 치유량이에요.
아, 소라카 치유량. 한번 봅시다.
딜보다 힐을 더 많이 했거든요, 지금.
야, 이거는 뭐, 거의, 야, 이건 나이팅게일 수준인데요? <laughs>
뽀삐는 그 사, 그 와중에 딜을 오만을 꼽았고요.
아니, 뽀삐 치유량이 또 만 이천이요? 이거는 또 뭡니까? <laughs> 마오카이보다 힐을 더 많이 했네요?
저거는 아마 패시브에 묻어나온 그 치유량일 거예요, 아마.
네.
방어 이십일을 쓰시거든요, 저분이.